자, 파마머리 광우, 생머리 광우.
파마머리. 김규민.
왜요?
잘생겼잖아요. 그지? 누가 제일 잘생겼어?
태율이.
태율이, 오케이, 태율이. 가늘고 길게? 와이프? 와이프?
아빠가 이겨버렸어요?
어.
한국전력 한 번만 졌고요?
어.
있나요?
네.
한다면 롤모델 누구?
롤모델이라기보다는 많은 지도자분들의 장점만 좀 빼오고 싶어요. 한 13초, 12초?
못 먹는 음식 있나요?
보양식? 보양식 종류 별로 안 좋아.
아, 그래요?
그냥 회나 고기나 뭐 이런.
저희 집에 고기 있는데요.
그래요?
갈비도 있고요.
그래요?
또 10초 사면
그냥 탄산음료? 사이다? 칠성.
10cm만 컸어도 세터 한다 안 한다?
한다.
세터의 매력은 뭡니까?
이겼을 때 희열? 반대?
왜요?
힘드니까.
그러면 다른 운동선수도 하고 싶다면 그것도 반대예요?
대중적인 개인 운동 종류면 뭐.
강.
거기 팬미팅 할 때 봤던 거. <laughs> 그냥 안 다치는 거. 그냥 애들이랑 같이 시간 보내는 거? 안녕. 사랑해요. 잉크! 잉크! 이쁜 짓! 이쁜 짓! <laughs>